지난 5월 대전 MBC가 단독 보도한 대전 대신학원의 교사 채용 비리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시험 과정에 관여한 학교 관계자 7명을 형사 입건했는데 대신학원은 내일까지 관련자 징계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이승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월에 치러진 대전 대신학원 교사 채용 시험. 답안 내용에 자신의 이름을 써 부정행위를 한 응시생이 합격하고 공고와 다르게 합격 기준이 바뀌면서 채용 비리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의 의뢰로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평가 기준이 조정돼 불합격 대상이었던 2명이 최종 합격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대신학원 측에서 기존에 제정된 전형 요강을 전형 요원들이 임의로 변경해서 합격시킨 혐의점으로.
경찰은 대신고 교장 김모 씨 등 채용 시험에 관여한 대신학원 관계자 7명을 업무방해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사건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하지만 경찰 조사에서 이번 교사 채용 비리 사건에 외압이나 청탁이 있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은 지난 6월 부정합격자의 임용 취소와 함께 이번 사건 관계자 7명을 징계하라고 대신학원 측에 통보했으며 내일까지 그 결과를 보고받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낮다고 생각이 되면 재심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징계위원회 열어서.
교육청은 대신학원이 징계를 미루거나 예정대로 이행하지 않을 경우 행정적인 제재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